최근 정부의 강력한 바이오 산업 육성 정책과 함께 K바이오에 대한 관심이 뜨겁습니다. 오늘 분석할 기업은 생명과학 도구 및 서비스 분야에서 새로운 기회를 모색하고 있는 큐리옥스바이오시스템즈입니다. 큐리옥스바이오시스템즈는 바이오 및 헬스케어 산업의 성장과 운명을 같이 하는 생명과학 전반의 연구개발 지원 기업입니다. 최근 거시적인 시장 환경은 이 기업에게 매우 긍정적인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먼저 가장 궁금해하실 재무 상태를 살펴보겠습니다. 2025년 12월 19일 기준 매출액은 14억이며 영업이익 마이너스 27억, 당기순이익 마이너스 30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영업이익률이 마이너스 193.57%에 달하는 적자 상태로 수익성 개선이 시급한 과제인 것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반전의 카드도 있습니다. 첫째로 부채 비율이 20.19%로 매우 낮은 수준입니다. 이는 현재 재무 건전성이 양호하며 단기적인 재무적 위험이 크지 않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둘째로 유보율이 무려 421.15%에 달합니다. 적자 기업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높은 유보율을 보유했다는 것은 향후 연구개발이나 설비 투자 혹은 신사업 추진을 위한 상당한 자금 여력을 갖추고 있다는 뜻입니다. 미래 투자를 위한 실탄이 충분하다는 점은 긍정적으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가치 지표를 보면 PER은 마이너스 47.17배이며 PBR은 37.94배로 매우 높은 수준입니다. 주가가 순자산 가치 대비 상당히 고평가되어 있다는 뜻이지만 동시에 미래 성장성에 대한 시장의 기대감이 그만큼 크다는 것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수급 동향에서도 흥미로운 변화가 포착되었습니다. 최근 하루 기준으로 외국인 투자자가 10만 3,726주를 순매수하며 강력한 매수세를 보여주었습니다. 기관의 매수세는 미미하지만 외국인의 이러한 대규모 유입은 단기적인 투자 심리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사업 영역과 미래 성장 가능성도 짚어보겠습니다. 큐리옥스바이오시스템즈는 바이오 의약품 개발과 진단, 그리고 유전체 분석과 세포치료 관련 장비 등 생명과학 전반의 상업화를 지원하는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인 고령화와 개인 맞춤형 의료 수요 증대는 이 기업에게 거대한 기회의 장이 될 것입니다. 특히 정부가 밀어주는 시장이라는 뉴스 헤드라인처럼 신약 개발 지원과 바이오 인프라 구축 등 정부 정책의 직접적인 수혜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기업이 보유한 421.15%의 유보율은 AI 기반 신약 개발 플랫폼이나 혁신적인 진단 기술 등 차별화된 기술력을 확보하기 위한 R&D 투자 확대와 M&A의 강력한 재원이 될 것입니다. 기술적 분석을 통해 현재의 위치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주가는 10만 4천원 부근에서 형성되어 있습니다. 일봉 차트를 보면 20일, 60일, 120일 이동평균선이 위에서부터 순서대로 배열된 완벽한 정배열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강력한 중장기 상승 추세가 이미 형성되었음을 의미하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단기적으로는 95,000원에서 98,000원 구간의 매물대를 돌파한 후 안착하는 흐름입니다.
최근 거래량이 과거 폭발적인 수준은 아니지만 가격이 계단식으로 상승하고 있다는 점에 주목해야 합니다. 이는 매도세가 진정된 가운데 적은 거래량으로도 주가를 밀어올릴 수 있는 이른바 가벼운 구간에 진입했음을 시사합니다. 보조지표인 RSI는 61.5를 기록하며 강세 구간에 머물고 있습니다. 통상 과매수권으로 분류되는 70 이상에는 아직 진입하지 않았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 여력은 충분한 상태로 판단됩니다. 큐리옥스바이오시스템즈에 투자할 때 고려해야 할 핵심 요약을 말씀드립니다. 높은 성장 잠재력과 풍부한 자금 여력, 외국인의 수급 유입은 분명한 매력 포인트입니다. 다만 현재 지속되고 있는 적자 상태와 미래 가치가 선반영된 높은 PBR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향후 발표될 재무제표를 통해 매출 성장 추이와 비용 절감 노력이 실제 흑자 전환으로 이어지는지 면밀히 파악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결론적으로 큐리옥스바이오시스템즈는 K바이오의 성장과 함께 큰 도약을 꿈꾸는 기업입니다. 기업의 실질적인 성과와 기술 개발 현황을 주시하며 신중하고 전략적으로 접근하시길 권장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본 분석은 투자를 권유하는 것이 아니며 투자 결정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